거듭남의 비밀을 풀어주신 예수님, 이 주제로 같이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어, 예수께서 니고데모와 이 대화를 나눈 것에 관한 내용입니다. 예, 먼저 일 절을 보면 니, 어, 바리새인 중에 예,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했는데, 어, 이 사람에 대한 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 어, 기록을 보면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에 바르도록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를 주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당시에 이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시체를 어, 염을 할 때 방부제로 사용했던 것이고, 어, 침향은 향료입니다. 그래서 이 몰약과 어, 이 섞으면, 침향과 섞으면 이제 건조제와 또 방취제 역할을 하는 아주 값비싼 재료였는데, 그 비싼 재료를 백 리트라, 약 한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양을 예수님의 시체에 염을 하라고 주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 니고데모가 얼마나 부자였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니고데모는 또 엄격한 유대교를 신봉하는 바리새파 사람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백성 되는 그 자격이 아브라함을 통해 계승되는 육적 출생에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어, 니고데모가 이와 같은 교리를 신봉하는 예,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또 니고데모는 유대인 최고 종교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 회원 칠십일 명 중 한 사람이었고, 또 율법에 정통한 율법 교사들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예, 율법 교사들은 이 종교법과 종교의식에 관련된 것들을 독자적으로 판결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고, 또 형사소송 때에는 재판관으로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사소송 때에는 여러 재판장들과 함께 뭐 판결을 내리거나 혹은 단독 재판으로 판결 내릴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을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 힘있고 능력 있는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예수께서 나타내 보이신 여러 가지 표적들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이 범상치 않은 인물임을 직감하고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 이런 의문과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겁니다. 어, 예수님 찾아온 니고데모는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어, 지난주에 언급을 한 것처럼 예, 메시아가 이 땅에 올 때에 많은 표적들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 유대인들의 뇌리 속에 깊이 박혀 있었기 때문에 표적 행하시는 예수님이 메시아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어, 이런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니고데모의 그 마음을 아신 예수님은 어, 니고데모에게 아주 심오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삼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표적 행하시는 예수님이 메시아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메시아가 맞기는 맞는데 니고데모, 네가 생각하는 그런 메시아가 아니다. 이런 의미의 말씀을 하신 겁니다. 니고데모를 비롯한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표적을 행하는 능력, 초자연적인 능력, 기적을 행하는 능력으로 로마를 무찔러서 유대를 로마로부터 독립시킬 그런 메시아였습니다. 그 사실을 잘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나는 그런 목적으로 온 메시아 아니다. 나는 표적 행함을 통해서 로마를 무찔러 해방시킬 목적으로 온 그런 메시아가 아니라 나는 사람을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 온 메시아다. 아, 이런 의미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나 거듭난다는 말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이 니고데모는 다시 묻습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습니까? 예, 니고데모가 이 거듭난다라고 하는 이 의미를 어머니 태에 들어갔다가 다시 태어나는 것으로 이해를 했다기보다는 보다는 거듭난다는 것에 대해 자신이 알지 못하는 어떤 심오한 의미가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 거듭난다는 이 의미에 대해 좀 더 상세한 설명을 어, 듣고자 했던, 그래서 이 반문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니고데모의 지식적 욕구를 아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거듭남과 하나님의 나라를 연관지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거듭남과 하나님의 나라는 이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 즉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거듭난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거듭나게 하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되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기에 물은 물세례를 의미하고 성령은 성령 세례를 의미하는데 예수 영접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는 거, 이게 성령 세례죠. 이 성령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났다는 것이 증명된다라는 거예요. 물세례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자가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났다라고 하는 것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따라서 사람이 거듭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뭘 해야 됩니까? 예수 영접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영접해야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임하셔야 예수의 피가 그 효력이 발생되, 발휘되어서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말은 예수 영접하지 않으면, 그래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지 않으면 죄 씻음과 거듭남 얻지 못하고 따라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런 의미의 말이죠.
그래서 이 거듭남과 하나님의 나라의 키포인트는 뭐냐? 예수 영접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예수 영접해야 성령 임하시고 성령 임하셔야 죄 씻음 받고 죄 씻음 받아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자, 육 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고 했죠. 아, 이것은 육적 생명과 영적 생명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육적 생명은 육적 생명을 낳고 영적 생명은 영적 생명을 낳는다, 이런 말이에요. 육적 생명이라는 것이 뭐죠? 이 땅에 하나의 인생으로 태어난 걸 말하는 겁니다. 영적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는 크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육적 생명을 가진 사람과 영적 생명을 가진 사람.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이 땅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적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서 육적인 삶을 살다가 이 땅에 묻히는 사람이 있고, 육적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지만 영적 생명을 얻어서 영적 삶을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 그런 말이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난다는 것에 대해 주님은 칠 절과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바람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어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듯이 거듭난다는 것이 바로 이와 같다는 거예요. 성령이 언제 어떻게 임하시는지, 성령이 어떻게 예수님의 피를 적용하시는지, 성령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난 것을 보증하시는지, 인치시는지 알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바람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피부에 스치는 바람을 느끼면서 바람이구나 그 존재를 알 수 있듯이 성령이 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러나 예수 영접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죄 씻음을 적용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났다는 사실을 보증하시고 인치시는 이와 같은 일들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거듭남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거듭남의 비밀에 대한 설명을 들은 니고데모는 머리가 아주 복잡해졌습니다. 이유는 니고데모가 알고 있는 구원교리와 많이 달랐기 때문이에요. 니고데모가 알고 있는 구원교리는 오직 아브라함의 혈통적 자손들만이 할례를 통해서 구원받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알고 지키면서 살아왔는데 그런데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구원교리, 즉 하나님 나라 백성되는 조건은 아브라함의 혈통과 할례를 통해서가 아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시니 니고데모의 머리가 여간 복잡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니고데모는 구 절에서 다시 묻습니다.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 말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못 믿겠다는 거예요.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수천 년 동안 조상대대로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구원의 방법, 아브라함의 혈통과 할례를 통한 구원, 그것이 전부라 믿고 있었고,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인 자기들 유대인에게만, 할례를 행한 자기들 유대인에게만 구원이 있다, 이렇게 지금까지 믿고 있었는데, 그런데 주님은 그것으로 구원받는 것 아니다. 물과 성령으로 구원받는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시니 이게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죠. 자, 영적 무지 상태에 있는 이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다시 말씀합니다. 십 절 십일 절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않는다. 율법에 정통한 바리새파 출신의 율법학자이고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일 정도로 이 지도자격에 있는 니고데모의 그 영적인 무지와 또 율법을 연구하는 학자로서의 그 지적 무지함을 지적하시고 책망하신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이 책망은 니고데모라고 하는 이 한 사람에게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니고데모와 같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 이 모든 자들을 다 포함한 말씀이었어요. 니고데모를 비롯해 소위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던 율법학자들, 종교적 지도자 위치에 있던 자들의 그 영적 무지 그리고 지적 무지에 대해 지적을 하심으로 어, 이들의 실체를 예, 지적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십이 절에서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거듭남에 관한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는 니고데모와 같은 영적 무지 상태에 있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 모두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여기 이 땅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 물이나 바람이나 불이나 인간 출생이나 죽음과 같은 이 땅을 살아가는 인간이 예, 경험할 수 있는 예, 모든 어떤 자연적인 현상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죄인 구원을 위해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일, 거듭남의 비밀과 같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뭐냐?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자연현상들도 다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초자연적인 일들, 하늘의 일들을 어떻게 다 알 수 있느냐, 이런 말이에요. 바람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땅에서 일어나는 이 작은 일조차 알지 못하는 이 인간이 어떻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이 하늘의 이야기를 알 수 있겠느냐. 세상 돌아가는 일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 그 영적인 일들을 알 수 있겠느냐, 이런 의미의 말이에요. 그러니까 육적인 생각, 육적인 눈, 육적인 마음을 가지고는 그래서 결국 이 거듭남의 비밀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결론의 말씀이죠. 자, 이 말씀에서 근데 중요한 것 하나는 뭐냐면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믿지 않는다는 거. 눈에 보이는 땅의 일을 말해도 너희가 안 믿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늘의 일을 도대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 말씀은 믿지 않으려고 작정한 사람은 어떤 말을 해도 안 믿는다, 그런 얘기예요. 콩을 콩이라고 아무리 말해도 안 믿기로 작정하면 끝까지 안 믿는다는 거예요. 같은 말이라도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콩을 콩이라고 해도 안 믿는 경우가 있고 콩을 팥이라 해도 믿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 어떤 경우입니까? 예, 감정에 치우친 경우가 혹은 감정에 이입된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하는 말은 뭐 콩을 팥이라도 다 믿어요. 근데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의 말은 콩을 아무리 콩이라고 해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하는 거짓말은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다 받아들여요. 그러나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하는 그 진리의 말은 진리인 줄 알면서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 대한 이 감정이라고 하는 거, 감정이입이라는 거, 이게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내 감정이 별로 좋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무슨 말을 해도 듣지 않지요. 귀를 닫습니다. 아무리 진리를 말하고 아무리 바른 말을 해도 귀를 닫고 안 듣습니다. 안 듣기로 작정하고 안 믿기로 마음에 작정을 해버리기 때문이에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한 그 감정이 안 좋으니까 본인들에게 직접적인 어떤 피해를 받은 것이 없음에도 감정이입이 돼버리니까 그 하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아무리 전하셔도 귀를 닫고 안 듣고 안 믿는 거예요. 안 듣는 정도가 아니라 신성 모독이다 하면서 이단자라고 하면서 귀신 들린 자라고 하면서 모함해서 죽여버렸죠. 그래서 이 사람의 감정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감정이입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구원자, 메시아를 죽일 정도로 인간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 십일 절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죄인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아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많은 표적들을 행하시면서까지 천국 복음을 전하셨지만 유대인들은 끝까지 안 듣고 끝까지 안 믿었다라는 말이에요. 듣지 않기로 믿지 않기로 작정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듣지 않고 믿지 않기로 작정한 이유는 뭐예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 미운 거예요. 꼴이 보기 싫은 거예요.
왜 예수님 그럼 미울까? 꼴이 보기 싫을까? 그러니까 자신들의 치부를 다 드러냈기 때문에 바르지 않은 것, 잘못된 것, 그런 것들을 다 지적하고 어? 다 드러내고 어, 책망하셨기 때문에 그냥 좀 못 본 척 좀 하시지 관련돼. 근데 하나님이 그걸 하나, 예수님이 하나하나 다 끄집어내 가지고 어 이거 잘못됐다, 이거 고쳐야 된다, 그런 바른 말만 하시니, 그러니 이 종교 지도자들 같은 이 기득권 세력들이 얼마나 예수님이 싫겠습니까? 그러니 안 듣고 안 믿고 배척하고 작당을 해서 제거하려고 모해하고 있는 말 없는 말 다 만들어 음해하고 매도하고 모함해서 죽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자기 감정에 충실하면 누가 아무리 바른 말을 하고 아무리 진리의 말을 해도 듣지 않기로 작정하고 알지 않기로 작정하고 믿지 않기로 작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콩을 아무리 콩이라 해도 진리가 아무리 진리라고 해도 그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또 이 초속 변이와 같아서 어? 이게 순간순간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의 감정이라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던 음식이 어느 날 갑자기 냄새조차 맡기 싫어지고, 어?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물건이 아주 어느 순간부터 뭐 꼴도 보기 싫어지고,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사람도 어느 순간 무덤덤해지고, 이렇게 시시각각 변하는 게 이 사람의 감정인 거예요. 그래서 이 뚜렷한 기준이 없는 것이 바로 사람의 감정입니다. 오늘 좋았으면 내일도 좋아야 되는데 오늘 좋았던 것이 내일 안 좋은 게 이 사람의 감정이에요. 그날 그날 자기 감정, 자기 기분에 따라 좋았던 것이 싫어지고 싫었던 것이 좋아지는 것이 인간의 감정입니다. 그래서 자기네 그 감정을 믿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진리의 말씀, 하늘의 말씀 전하셨지만 그러나 예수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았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 소위 이 기득권 세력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 하늘의 말씀인지 땅의 말씀인지 분별하지 않고 못했고, 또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뭐 약이 되는 말씀인지 독이 되는 말씀인지를 전혀 분별하지를 못했습니다. 그저 싫고 밉다는 그 치우친 감정 하나밖에 없었어요. 예수에 대한 치우친 그 부정적인 감정에만 충실했던 거죠. 그 사실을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내가 땅의 일을 말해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너희가 어떻게 믿겠느냐. 어, 탄식을 하는 의미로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 또한 이 땅을 살아가는 온 세상 사람들이 왜 예수님의 말을 들어야 하고 그 믿어야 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 외에는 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 이런 말이에요. 여기에 하늘에 올라간 자라고 하는 이 원문의 뜻은 뭐냐면 하늘에 계신 자, 그런 뜻입니다. 하늘에 계신 자. 따라서 이 말은 뭐냐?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 외에는 그 누구도 하늘에 있는 자가 없다 이런 뜻으로 하늘의 일을 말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 자신뿐이다 그런 뜻이에요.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구약의 두 인물 있죠. 누굽니까? 에녹과 엘리야죠. 근데 이 에녹과 엘리야는 땅에서 태어났죠. 땅에서 태어나서 하늘로 올라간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늘의 일을 말할 수 있는 자들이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태초부터 원래부터 하늘에 계시던 분이 땅으로 내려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늘의 일들을 말씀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은 하늘의 그 비밀스럽고 신비로운 그 일들을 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종교 지도자든 일반 백성이든 누구든지 예외 없이 예수의 말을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에 대한 치우친 부정적 감정이 하늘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 예수의 말을 듣지 못하게 하고 믿지 못하도록 하는 방해 요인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 무엇이요? 예수에 대한 치우친 부정적 감정으로 인해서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 말을 못 듣게 하는 요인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에 대해 아무리 감정이 좋지 않더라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일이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의 이야기, 하늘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 예수의 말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들어야 되고 반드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거듭남의 비밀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영적 무지 상태에 있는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의 비밀에 대해서 이렇게 또 풀어주기 시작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어, 구리뱀을 장대 위에 댄 사건이 있죠. 어, 민수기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광야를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도 없다, 물도 없다, 우리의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라고 하면서 원망하고 불평을 했을 때 하나님이 불뱀들을 보냈어요. 물어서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고통 중에 신음하며 죽어갈 때에 모세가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높이 달아라. 그 놋뱀을 쳐다본 자는 다 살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 명령대로 모세가 놋으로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았죠. 그리고 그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쳐다본 자는 다 살았습니다. 그러나 쳐다보지 않은 자는 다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뭐라고 하셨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했습니다. 놋뱀이 장대 위에 달린 것처럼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에 높이 달릴 것이고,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쳐다본 자는 다 살았듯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는 자는 다 살 것이다. 주님은 그렇게 구약의 놋뱀 사건과 연결을 지어서 그 놋뱀과 같은 존재가 바로 예수님 자신이 될 것이다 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그 놋뱀과 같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예수님 자신을 믿는 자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거듭남의 비밀을 풀 수 있는 키에 대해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를 믿는 것이다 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십자가 달려 예수 믿는 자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나게 된다. 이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큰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영생입니다. 영생. 그 영생의 출처가 어디냐에 대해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그랬어요. 그 영생의 출처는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라. 하나님의 이 사랑에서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이 사랑에서 독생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있었고, 하나님의 이 사랑에서 독생자 예수님의 부활이 있었고, 하나님의 이 사랑에서 구원의 길이 완성되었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천국과 영생이 보장이 된 겁니다. 영생은 뭡니까? 말 그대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거, 이게 영생입니다. 십자가 달려 죽으신 예수를 자신의 구원자로 믿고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이 영생, 영원히 살게 되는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영생을 확신합니까? 비록 죽음은, 비록 우리 육신은 때가 되어 수명이 다하여 죽어서 땅에 묻히지만, 그러나 십자가 위에 달린 예수를 믿는 자는 주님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땅에 묻혀있던 우리의 육신이 완전 성화된 변화된 몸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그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영생이에요. 그리고 이 영생은 십자가 달린 예수를 믿는 자가 선물로 받게 되는 것이고, 이 사실을 믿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와 그 목적에 관한 내용인데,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를 왜 이 땅에 보내셨냐? 십칠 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다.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한마디로 죄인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따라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예수를 믿는 자는 구원과 영생을 얻게 된다. 예수 믿음으로 구원 얻은 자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고 영생을 선물로 받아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 이것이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통해 말씀하신 거듭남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거듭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다시 태어나기 전에는 아담의 원죄를 가지고 잉태하고 아담의 원죄를 가지고 출생하고 아담의 원죄 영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부정하고 불신하고 거역하는 삶을 살고 내 인생의 주인의 자리에 내가 앉아서 내 소견에 옳은 대로의 삶을 살고 속고 속이고 물고 뜯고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십자가 달리 죽으신 예수를 영접하면 아담의 원죄를 씻음받게 되고 그 원죄 씻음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다시 태어남으로 인하여 영생 얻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clears throat> 이 오묘하고도 신비스러운 거듭남의 비밀을 알고 믿는 자들입니다. 이 비밀을 알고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 명백한 사실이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천국과 영생이 보장된 사람이다 하는 것이 확실히 증명된 사람들입니다. 이 비밀은 아무나 알고 아무나 믿어지는 게 절대 아니에요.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있는 말씀 보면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 말씀대로 구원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만이 이 비밀을 알고 믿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복받은 사람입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복들을 다 끌어다가 갖다 붙여도 이 구원과 영생의 복만한 것은 없어요. 그 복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얼마나 복 많은 사람들이냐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말씀의 결론은 뭐냐? 구원과 영생이라고 하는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늘 감사, 범사에 감사, 죽을 때까지 감사하자라는 겁니다. 정리합니다. 예수 영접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이 성령 세례고, 이 성령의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난다는 것이 증명된다는 거예요. 물세례는 성령 세례 받은 자가 죄 씻음 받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거듭났다고 하는 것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거듭남의 비밀은 예수 영접하는 것이라는 것.
하나님 백성으로 거듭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은 영생이라고 하는 오늘의 말씀 우리가 잘 기억을 하고, 구원과 영생이라고 하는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들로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죽을 때까지 우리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